어서오세요 마이 플레져들. 오셨나요 마이 플레져들? 오늘은 퀴어 프렌들리한 플레저랩에서 준비한 L데이. 플레저랩을 찾아주시는 많은 레즈비언 고객님들과 또 그 커플분들께서 말씀해 주시길, 온깁 기버들에게 섹스토이가 필요하다는 사실, 과연 왜일까요? 기버들은 섹스를 받지 않고 taker에게 하는 분들을 뜻하는 단어인데요. 제가 이 단어를 들었을 때 약간의 의구심이 들었거든요. 왜냐면 손가락에는 클리토리스나 뇌가 있는 게 아닌데 손가락으로 하는 것만으로도 느낄 수 있는 것일까라는 의구심이 들었죠. 물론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행위를 함으로써 느끼는 표정, 느끼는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기버들에게 여쭈어봤습니다. 왜 받기 싫느냐? 나는 삽입하는 거에 취미가 없다, 받고 싶지 않다, 무감이다 등등 다양한 이유가 있었는데요. 하지만 섹스는 교감이잖아요. 내가 느낄 때 파트너도 동시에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한 일일까요? 대다수의 여성분들은 삽입을 하지 않고 클리토리스 자극만으로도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삽입 없이도 즐길 수 있다는 말이죠. 사랑하는 나의 파트너의 팬티 속에 이지 또는 마이바디 블룸을 넣어주세요. 팬티 속에 이지 또는 마이바디 블룸이 열일을 하기 때문에 taker가 느끼는 표정, 소리를 보면서 동시에 느낄 수 있어요. 내가 느낄 때 파트너도 동시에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즐거운 일일까요? 두 번째, 하네스와 딜도의 조합. 톰보이 하네스와 조쿠 하네스는 하단에 자그마한 포켓이 들어갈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자그마한 포켓 안에 진동기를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. 그 진동기는 클리토리스나 입구에 진동이 닿아서 착용자에게도 느낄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고요. 또 딜도 끝부분에도 닿게 디자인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진동이 두 분 모두 느낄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어요. 삽입 플러스 진동까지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전혀 이질감이 없는 디자인적으로도 예쁜 비에스 아뜰리에 딜도라면 그 조합 너무 훌륭하지 않은가요? 세 번째, 래빗 바이브레이터를 사용해보세요. 래빗 바이브레이터를 보면 혼자만 사용해야 될 것 같잖아요. 하지만 둘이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삽입부는 taker의 질 속에 삽입을 하시면 되고요. 이 등은 taker의 클리토리스를 자극하게 되는데요. 이때 기버분이 사용을 하시면서 요 위로 tribadism을 해주실 수도 있고, 그 위에서 자극을 받으시면 서로 동시에 클리토리스 자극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방법 너무나도 다양하지 않나요? 주는 게 있으면 오는 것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? 인생사 give and take인 것을, 섹스도 give and take 하세요. 안녕!